주선전화 강한 신념을 갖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드먹었습니다. 저 보비오 SK아이이테크놀로지 추가에 있어서 이건 거짓이야. 보면 이렇게 하락하는 건 있을 수 없어. 쉬어 쉬어. 그래서 자 보면 다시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또 보여줄 수 있는 부분, 형들아. 그래서 자, 우리가 정말 어떤 투자를 하다 보면 어려울 때 많지, 형들아. 어려울 때를 잘 극복하는 사람이 정말 어떤 투자의 레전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그래서 힘을 내, 힘을 내 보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한, 그래서 자 보면 하단에서 다시 한번 터닝하는 이런 부분, 주봉에서 하단선. 그래서 SK테크놀로지에 대한 부분, 예전에 뭐 보면 뭐 자사주 매입도 하고, 아니 우리 임현진 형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자사주 매입 해줘야지 보면. 자 보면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 그래서 자 예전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보면. 그래서 보면 베트남 빈그룹에 대한 부분, 협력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가치, 블록딜 진짜, 아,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블록딜 이런 거 싫어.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지금 우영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정말 어떤 지금 3편 4편밖에 안 남았습니다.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저도 뭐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황소 주입니다. 거꾸로 읽어도 별똥별 뭐 이런 부분, 또 뭐가 있더라. <laughs> 주식황소 주, 그래서 앞뒤가 주 똑같다 뭐 아무튼. 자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한, 그래서 SK테크놀로지, 그래서 우리나라가 확실히 이게 드라마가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보면. 자 테크놀로지 이제 레전드의 역사를 쓰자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커피를 많이 먹었는지 이게. 자 3조 4천억. 그래서 외국인들이 8.92, 예, 이런 점에서 미래에셋, 삼성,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61.2가 되는 이런 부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국민연금이 5.01. 그래서 자 SK이노베이션 제조 판매에 대한 부분, 요렇게 분리막 레전드잖아. 리튬 배터리 요런 부분, 리튬 분리막 부분.
아니 따박따박 이거 돈 잘 버는데 왜 보면 그래서 다만 앞서나에서 좀 이렇게 좀 약간 슬럼프인데, 예, 슬럼프에서 다시 또 극복할 수 있지 보면. 그래서 힘을 우리가 정말 어떤 내어야 한다 보면 이런 어떤 부분이 되는 부분이 되겠다. 해서 수급에 대한 부분, 뭐 개인들이 또 뭐 이렇게 수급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보여준. 그래서 기관들 금융투자 보험에 대한 부분 굉장하죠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요 부분을 한번 볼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SK아이이테크놀로지 땅 투자를 했다고 생각하면 돼. 강남 땅. 그러면 땅은 안 속이지 보면. 그래서 자, 땅값을 가장 크게 움직이는 지렛대는 교통망이다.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굉장해요. 그래서 부동산 격언 이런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겠고, 자, 땅을 점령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오, 이건 뭐, 이거 굉장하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뿌틴도 땅을 쟁취하기 위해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뿌틴이 전쟁을 일으켰죠. 그 우크라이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땅을 점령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 이런 부분은 또 어느 정도는 좀 맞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죠. 예, 그런 부분이 되고 뭐 굉장한 어떤 얘기네요 보면. 그런 부분에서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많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자, 보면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굉장한 어떤 모습, 뭐 기타 법인에서 또 이렇게 많이 사주고 있는 이런 부분이 되니까, 그래서 사모펀드 연기금에서 이런 부분이 되겠고, 주가에 있어서 매출액이 2630억, 4693억 원, 6038억 원, 그래서 637억 원, 882억 원, 954억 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본총계가 3,942억 원, 1조 2천억, 2조 2천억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자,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한 부분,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하단에서 47,700원에 대한 이런 어떤 바닥선, 여기에서 뭐 수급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자, 24만 9천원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하단과 하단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터닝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에 있어서 강력하게 시세 상승이 나와주는 자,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에 침체권과 침체권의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또 강력하게 이렇게 좀 올라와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는 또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뭐 아직도 뭐 인플레이션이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어떤 부분, 뭐 그렇게 되는데 괜찮습니다. 이런 부분. 인플레이션은 또 아프리카 식량 위기, 이거 뭐 아프리카 우리 그 형들 좀 도와주고 하면 좋지 뭐. 그렇게 해서 힘을 내시고요. 요즘에 주식 하나도 재미없어. 뭐. 주식 하나도 재미없지만 용기를 좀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형들아. 용기를 좀 많이 내는 게 굉장히 어떤 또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용기를 내 보면, 그래서 자 보면 이런 부분에서 착착착 되는 부분, 그래서 관계사에 대한 부분, 2차 분리막에 대한 부분, 요 점에서 주봉에 대한 부분과 자 일봉에서 굉장히 또 낙폭 과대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자 침체권과 침체권에 대한 부분에 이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터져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슈팅 랠리가 강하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에서 60분봉에 대한 침체권이 되겠죠. 그러다가 눌려주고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굉장히 어떤 세게 좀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 한번 또 터닝을 굉장히 좀 세게 해주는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